세월호가 침몰해서 삼백여 명의 학생과 승선객들이 차가운 바닷속에 갇혀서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구조의 총괄 책임을 맡고 있는 해양경찰이 실종자 구조 작업을 위해서 준비를 마친 해군 정예 요원들의 잠수를 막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새정치민주연합 진성준 의원이 국방부를 통해서 해군이 사고 직후 해군의 최정예 잠수요원인 에스에스유 대원과 유디티 대원 등 총 열아홉 명의 대원의 잠수 준비를 마치고 대기했지만 해경이 민간업체인 언딘 마린 인더스트리의 우선 잠수를 위해서 현장을 통제해 해군의 정예 요원들의 즉각적인 구조 활동이 이루어질 수 없었다는 것이 국방부를 통해서 확인됐습니다. 국민들은 그동안 왜 삼백 명이 넘는 실종자가 발생했고 또 사고 현장에 수많은 구조대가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의 생존자도 구해낼 수 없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그 의문을 풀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단서를 우리 정부의 부처인 국방부가 확인한 것입니다. 실종자 가족뿐만 아니라 국민 모두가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해경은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현장을 독점하고 민간업체를 위한 명령을 내렸는지 낱낱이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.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해양경찰청장을 파면하기 바랍니다. 아울러 초기 대응에 실패해서 더 많은 탑승객을 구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 구조에 실패해 구조자를 영 명으로 만들었으며 민간업체인 언딘 마린 인더스트리에게 특혜를 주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해경에 대해서 즉각적이고 전면적인 수사에 착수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새정치민주연합은 우선 국방부의 회신을 바탕으로 당시 상황과 당시 상황을 파악하고 앞으로 더 구체적인 자료를 토대로 정밀한 상황 분석에 들어가서 반드시 구조 실패의 원인과 문제를 밝혀내겠습니다.